안녕하세요. 일단 공연을 너무 하고 싶었고요. 공연을 또 좋아하신 분들하고 같이 만들게 돼서 음, 무엇보다 기뻤고요. 쭉 해보고 싶어요. 이렇게 할 수 있는 여력이 된다라고 하면 쭉 해서 어, 많은 분들을 마-, 공연을 통해서 만나고 싶고 또 유튜브 채널 통해서도 만나고 싶고 그렇습니다.
공연을 하는 입장에서 코로나 때문에 이제 공연들이 뭐 비대면 공연인데 뭐 녹화를 한다던가 뭐 이런 식의 방식이 많았던 것 같은데, 실시간으로 댓글 볼 수 있고 같이 있구나, 내가 이들과 지금 같이 있구나라는 느낌을 갖게 해준 공연이어서 저한테는 되게 특별한 경험이었고,
올 겨울은 정말 이거 만드느라고 진짜 겨울을 다 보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되게 알차게 재밌게 잘 보낸 거 아닌가? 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워낙 해보고 싶기도 했었었고, 그리고 또 해보고 싶어도 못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것들을 김경 대표님이 잘 제안을 해주시고 또 마음이 잘 좀 맞아서 재밌게 잘 만들어 왔던 것 같아요.
앞으로도 이런 공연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. 그리고 많은 뮤지션들을 소개하고 싶다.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런 공연에 대해서 알게 돼서 좀 많이 많이 보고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.